가지고 계신 기대에 헛되지 않게 변함없는 친절한 상담과 좋은 결과로 행복한 병원, 또 오고 싶은 병원, 소개해주고 싶은 병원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로담한의원 잠실점 최수엽 실장입니다. 어, 로담한의원에는 십칠 년도 팔월 이십일일부터 입사를 해서 현재 육 년째 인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피부과와 성형외과, 대학병원에서 근무를 했던 경력이 있습니다. 처음 면접 봤을 때 이제 원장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기억에 남아요. 피부 치료지만, 흉터 치료지만 선택적 치료가 아닌 필수적 치료로 오시는 환자분들도 많으시다고 했던 기억이 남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상처 또한 있는데 상담을 잘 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도 면접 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그때 그 마음을 되새기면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을 정말 마음속 깊이 이해를 하며 상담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십칠 년도 때 오셨던 환자분들이 새로 생긴 흉터로 또 내원을 해주시는 경우도 있고, 또 소개를 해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뵙게 되면 뿌듯함도 있기 때문에 오랜 시간 잠실점에서 자리를 지킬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뵀던 환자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경계가 쿠키커터처럼 이렇게 딱 찍혀져 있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기간이 필요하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경계면이 굉장히 부드럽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명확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경과 자체 내에서도 예쁘게 잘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흉터라기보다는 기간이 조금 오래 필요한 흉터들이 분명히 보여지는 것 같아요. 우선 제일 큰 장점은 패인 흉터만 전문적으로 치료를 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 정말 특화 병원이기도 하고 책임지고 치료를 어, 완성도 있게 끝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레이저 같은 경우는 피부를 깎아내는 치료지만 환자분들이 원하시는 건 피부를 채우는 개념의 그런 경과를 원하시기 때문에 저희 로담한의원이랑 피부과에 대한 차별성은 흉터를 정말 채운다, 그리고 재생력을 이용한다, 그리고 피부에 대한 손상도가 없다. 가장 큰 장점이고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어머님 효도 성형수술로 상안검 수술을 해주셨던 따님이 계세요. 그런데 이렇게 눈썹 위쪽으로 절개가 들어가다 보니까 그 병원에서는 흉터가 남았을 때 아예 눈썹을 밀고 눈썹 문신을 그 모양으로 하라고 전달을 받으셨다고 해서 많이 속상해 하셨고 또 눈물도 보이셨는데요. 그분을 잘 치료를 해드릴 수 있다고 설명을 드린 후에 치료를 시작을 했습니다. 어머니는 강릉에서부터 왔다 갔다 하시면서 좀 오랜 시간 치료를 하셨는데, 그래도 나중에는 완성도 있게 치료가 끝내서 이제 따님도 그렇고 어머님도 그렇고 웃으시면서 시술 종료가 되었어요. 그리고 어, 따님이랑 또 어머님 사례인데요. 이제 따님의 여드름 흉터를 피부과에서 레이저 치료를 스물네 번 정도를 하셨던 케이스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머님, 따님 두 분 다 신뢰도는 없으셨으나 따님은 하고 싶은 의욕은 아직까지도 있으셨던 편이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욱신닥신 하시다가 어, 결국에는 어머님이 지시고 <laughs> 따님이 이제 어쨌든 간에 치료를 진행을 하시게 됐는데 서로 밝게 웃으시면서 치료를 종료된 사례가 기억에 남습니다. 저도 미간에 굉장히 이제 또렷한 수술 흉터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원장님께서 치료를 진행을 해 주시면서 어, 저도 처음에는 붉은기도 있고 하다 보니 치료가 어, 정말 괜찮을까 이런 어, 뭔가 불안함도 있었지만 이제 나중에 치료가 완성이 되고 나서 어머님께서도 이제 흉터가 정말 없어지셨다 말씀을 해주시면서 이제 치료가 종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메이크업 했을 때도 안 보이고 메이크업 안 했을 때도 안 보여요. 우선은 우리 환자분들도 많이 느끼시는 부분이 붉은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치료에 대한 호전도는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고 굉장히 좋은 치료임에도 불구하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면 이제 그 부분은 저도 죄송한 부분이긴 한데, 무언가에 대한 과정이 있어야 결과가 있듯 여자분들은 메이크업이 또 가능하니까 컨실러로 가리시면 어느 정도 가려지기도 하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보이는 부분이라면 듀오덤을 살짝 붙이셨다가 또 직장생활 마치시면 떼고 하시면서 좀 편안한 그런 <laughs> 부분들을 찾아가세요. 그런 것들이 좀 불편한 점인 것 같고요. 주의사항은 사실 크게는 없어요. 그러니까 뭔가 물이 닿으면 안 되거나 이런 것들도 단 하루만 지켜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듀오덤도 이틀만 붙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우나 찜질방 요즘 다니시는 경우도 있으신데 오 일 정도만 피해주시는 권장을 드리고 있어서 그렇게 크게 어, 불편한 사항은 없는 치료인 것 같습니다. 치료 받으시고 나서는 재생크림이라든지 그리고 마스크팩, 보습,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집에서 홈케어로 해주시면 더욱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또 치료와 같이 병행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여드름이 있으신 환자분들은 여드름 치료와 흉터 치료를 같이 받아보실 수도 있으시고, 또 피부 장벽이 많이 손상이 있으신 경우에는 피부 장벽을 좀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이제 재생새살 약침이라든지 모공새살 약침을 같이 병행해 주시면 더욱 건강하고 또 붉은기도 좀 빠르게 없어질 수 있게 치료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흉터가 생겼을 때는 레이저 치료를 거의 많이 받고 내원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너무 자극적인 치료보다는 이제 우리 치료가 재생 능력을 이용하는 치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 장벽을 좀 강화할 수 있는 그런 보습이라든지 관리 위주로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로담한의원에서 하실 수 있는 것들은 모공새살 약침이라든지 재생새살 약침 받으시면서 조금 더 피부를 장벽을 강화시키고 모공도 좀 타이트하게 만들어 놓고 치료를 하시게 되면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비수술로 그리고 수술 포함해서도 패인 흉터라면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최대한의 치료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패인 부분은 정말 피부 손상도 없이, 그리고 또 만족감이라든지 경과 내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이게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결정을 빨리 하시는 게 흉터 없이 살아갈 그 환한 날들이 기다려질 것 같습니다. 우선은 본인의 흉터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병원을 어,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새살침이지만 로담한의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 새살침 코라테라피를 처음 만든 병원이기 때문에 다양한 사례를 갖고 있고 경험을 보유한 병원에서 치료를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흉터 치료라는 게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러 번 내원을 하면서도 편안하게 예약도 잡을 수 있고 편안하게 또 내가 갖고 있는 고충을 얘기할 수 있는 상담 실장이 있고 또 치료에 대해서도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원장님이 계신 병원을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 <laughs> 여러 원장님들이 같이 계시는데요. 우선 결은 굉장히 다 비슷한 분들이 로담한의원의 잠실점에 계십니다. 꼼꼼하고 섬세하고 책임감 있게 치료를 해주시고 계시고요. 그리고 환자분들 응대를 하시거나 아니면 말씀도 경청을 해주시면서 마음으로 상담을 해주시는 편이세요. 진료도 해주시고 계시고요. 굉장히 좋은 의사 선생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저희 병원 환자분들도 너무 아끼고 있고 저희 원장님도 그렇고 저희 병원도 많이 아끼는 실장이기 때문에 힘 닿는 데까지는 <laughs> 열심히 <laughs> 좋은 직원으로 <laughs> 있고 싶습니다. 저희 로담한의원 잠실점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내원하시는 모든 환자분들께 늘 감사드립니다. 수많은 병원 중 로담한의원 잠실점에 방문을 하셨다면 저희가 굉장히 운명적이라고 생각해요. 가지고 계신 기대에 헛되지 않게 변함없는 친절한 상담과 좋은 결과로 행복한 병원, 또 오고 싶은 병원, 소개해주고 싶은 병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